오 번 매트 삼십이 점 이 번 경기 김동욱 선수 대 권재엽 선수.
재엽아, 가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조금만 왼쪽으로 아시겠어요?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엽아, 다리 상체 세워. 어.
재엽아, 팔꿈치 닫아라. 팔꿈치 닫아라.
받아주세요. 밸런스. 아, 계속해, 계속해. 뭐 하는데? 계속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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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하네. 재엽아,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아이, 시간 많다.
재엽이 구대영!
아니야, 재엽아, 하고 싶은 거 해.
나이스!
최강현 선수, 강동욱 선수,